자, 전도사님이 이번 주 말씀 못 외웠어요. 외운 친구 있어요? 하나, 둘, 셋. 또, 또. 지금 손 들면 그냥 해줄 텐데. 자, 세 명. <laughs> 한세린, 나영민, 조어진. 오늘 이번 주에 몇 절이었, 몇, 몇 줄이었어요? 세 줄. 네. 삼 달란트씩 주세요. 네, 정영세님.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수련회 재밌었어요? 네. 소녀, 여기 성가대, 찬양대 말고 여기 있는 친구들만 대답해볼게요. 여기 대답하지 말고. 수련회 재밌었어요? 네. 아유, 태은이 재밌었어. 맞아. 태은이 때문에 재밌었어. 아, 친구들 혹시 이렇게 기러기가 날아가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기러기. 어, 안 나와. 안 돼. 이거 열어, 이거, 이거 좀 저거 해주세요. 넘겨주세요. 예, 기러기가 날아가는 모습. 기러기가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V자로 날아가잖아요. 그런데 기러기가 이렇게 날아가는 이유가 있다고 해요. 첫 번째로는 기러기가 이렇게 날아가는 이유는 뭔가 좀 더 편안하게 날아가려고 하는 거래요. 맨 앞에 있는 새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V자로 날리면은 앞에 있는 새 그 바람 때문에 바람이 이렇게 층이 날기 편한 그 바람이 불어가지고 뒤에 있는 새들이 잘 따라올 수 있는 그런 바람의 길이 열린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새들이 저렇게 같이 날 때 누가 하나가 아프잖아. 그러면은 새 하나가 아프면은 새 네, 네 마리가 같이 붙어가지고 함께 도와주면서 난다고 해요. 세 번째, 저렇게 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앞에 있는 새가 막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막 이렇게 한대. 근데 이 소리를 지르면서 날, 날는 이유가 뭐냐면은 첫 번째로는 같이 힘내자, 우리 같이 저기로 날아갈 수 있다, 힘내자 하는 거랑, 그리고 행군의 나팔 소리래요. 자기네들이 그냥 지금 신호를 주고받는 거예요. 그렇게 교통하면서 같이 힘을 내면서 아픈 사람들이 있, 아픈, 아픈 동료가 있으면은 같이 도와주면서, 그리고 앞에 있는 새들이 뒤에 있는 새들이 잘 날 수 있도록 좋은 공기층을 마련해주면서 쭉 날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어쩌면은 우리가 모인 이유의 공동, 공통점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오늘 말씀 시편은요, 시로 만들어진 성경이에요. 그래서 다른 성, 성경 책 보면은 몇 장 몇 절 이렇게 하지만 시편에서는 몇 편 몇 절이라고 해요. 왜냐하면은 시편은 시, 시거든요. 그리고 혹시 친구들 중에는 시편을 누가 썼냐고 물어본다면은 누가 썼겠다고 얘기할까요? 그렇죠. 다윗이 쓰는 것도 있지만 시편에는 저자가 누군지 모르는 어, 저자 미상인 그 시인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시편 하면은 다윗이 썼다고 하면 안 되고 다윗도 썼지만 다른 모르는 사람들도 같이 썼다라는 것도 친구들이 기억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인은 먼저 우리에게 일 절에 보면은 일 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은 오직 한 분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그 복을 이스라엘 나라에만 주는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의 백성들에게, 모든 나라의 사람들에게 이 복이 전달되길 원해요. 근데 이 지금 이 여기에서 나오는 일 절에서 나오는 그 복, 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만. 일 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성경책으로 시작. 예, 그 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이 무엇일까? 어, 로또 일 등? 아니면은 방탄 오빠들 만나게 해주는 거? 아니면은 백 점 맞는 거? 아니면은 엑스박스 게임기를 선물로 받는 거? 좋은 피씨 게임을 선물로 받는 거? 많은 돈, 뭐 돈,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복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복은 구원의 복이에요. 구원의 복. 구원의 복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우리에게 주실 수 없는 복이에요. 다른 데에서 얻을 수가 없는 복이에요. 이 복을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고 또 다른 나라, 많은 모든 나라 사람들에게 이 복을 같이 나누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모든 세계의 주인이 되셔가지고 이 세상을 다스리고 모든 사람들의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달라는 내용의 시입니다. 이 시는 오늘 우리가 이곳에 모인 이유를 분명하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까 말씀한 것처럼 구원의 복을 내려주시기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죄인이고 죄의 삯은 뭐예요? 죄의 값은 사망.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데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우리 찬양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절대 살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번 수련회 때 우리 친구들 다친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게 긁힌 거 말고 진짜 막 완전 막 못 걸을 정도로 아니면 실신하고 막 기절하고 막 피 나고 막 난리 난 친구 있어요? 막 부러졌거나 어디 있어 없어? 없죠. 이거 하나님의 은혜 아니에요? 그쵸? 우리 지금 수련회 하는 동안에 비나 태풍 때문에 막 못 나간 적 있었어? 없었죠. 어떤 프로그램이 취소된 적이 있었어? 우리 프로그램에? 없었어요. 어느 하나 사람들이 막 싸워가지고 막 피 터지게 싸우고 막 그렇게 막 널브러지고 막 그런 적 있었어? 없었어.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수련회를 너무나 무사하게 안 다치고 잘 마쳤어요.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 살아갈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가-, 과정 중에요. 그 과정 중에 연약한 우리들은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왜? 우리는 죄 앞에서 마귀 앞에서 그냥 아무것도 아니거든. 솔직히. 너무 연약해. 내가 아무리 나는 마귀를 이길 수 있어. 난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이길 거야 하지만 마귀가 옆에서 뭐 <laughs> 웃기지 마. 이렇게 웃으면서 우리를 공격한다는 거지. 우리의 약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만 집중적으로 공격을 한단 말이야. 거기만. 그러면 우리는 아 하고 쓰러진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하나님 못 보고 난 다시 예전에 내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랑 멀어지려고 하-, 하고 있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놔준다 안 놔준다? 안 놔준다. 이게 은혜거든요. 하나님께서 다시 이끌어주세요. 다시 한번 우리 선생님들 통해서, 전도사님을 통해서, 아니면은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아, 은서야 다시 교회 가야지. 아니야, 은, 은찬아 이번에 다시 같이 교회 가자 하면서 계속 이끌어주는 거야. 아까 그 새들이, 기러기들이 아프면은 새 네 마리가 같이 날아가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나가 돼서 한 사람이 무너지거나 아프면은 옆에서 도와주고 기도해 주면서 그런 믿음의 공동체로 함께 날아가야 되는 거예요. 나 어디로 날아가? 천국으로. 우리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공동체이며, 그리고 우리 그 공동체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면요, 우리는 그 복을 같이 누릴 수가 있어요. 구원의 복. 구원의 복은 나 혼자만의 구원의 복이에요. 구원의 복이 아니고 구원의 복은 나 혼자만 누리는 복이 아니라 우리 동시에 같이 누려야 하는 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이 나가서 뭘 해야 돼요? 이 복을 온 세상 전하세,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한테 우리 친구들 같이 교회 다니자. 안 나오던 친구들, 장결자들 친구들도 다 같이 나와서 이번 수련회 일 년에 한 번 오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다시 한번 일 년에 한 번 다시 같이 가자. 그래서 교회 다시 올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는 거. 이런 걸 우리가 친구들이 해야 될 몫인 거예요. 이 두 번째 이유가 똑같은 거예요. 두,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여기 모인 이유가 하나님의 복을 전파하기 위함이에요. 첫 번째 이유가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함이면은 두 번째 복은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나누기 위함이에요. 자, 친구들이 그 구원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같이 날아가고 있어요. 기러기들처럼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데 예수님께서 교회를 만드신 이유, 그냥 우리 소년부끼리만 모여가지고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하는 걸 좋아하실까? 그거는 거룩이 아니야. 어? 그건 거룩이 아니에요. 야, 우리끼리만 하고, 야, 저기 믿, 믿는, 믿지 않는 애들은 놀지 마. 이거 아니야. 믿지 않는 애들이랑도 같이 놀아야지. 그러면 걔, 안 그러면 걔네들한테 복음은 누가 전해? 맞잖아요. 지금 친구들 주변에 학교나 학원에서 어? 안 믿는 친구들 있죠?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그런데 왜 그 친구들을 친구들의, 우리 소년부 친구들의 친구가 되게 했을까? 이유는 단 한 가지. 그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친구들에게 안 믿는 친구들이 붙어졌다는 거는 내 옆에 있는 친구가, 내 학교에 있는 친구가, 내 학원에 있는 친구가 안 믿는 친구가 내 옆에 있다는 거는 내가 이 사람, 이 사람한테, 이 친구한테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영혼이라는 거지. 너무 좋지. 왜? 만약에 이 친구가 같이 믿어. 이 친구가 같이 믿어가지고 교회 나와. 그러면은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교회 다니잖아. 그러면은 나는 이 구원의 소식을 전할 기회가 없어. 물론 그렇게 해도 좋겠지. 같이 교회 다니면은. 하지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그 구원의 소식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셨어요. 그리고 내 주변에 안 믿는 친구들을 주셨단 말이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걔네들한테 전도해라 안 해라? 전도해라. 걔네들한테 복음을 알려라 안 알려라? 알려라. 알리고 난 후에 문전박대를 당하건 야 이 미친놈아 욕 들던 말던 상관없이 일단 순종해라. 나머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복음은 전해라. 그 이후의 일은 내가 알아서 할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 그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자, 우리 민주야 같이 교회 다니자. 나 교회 안 가. 나 하나님 안, 안 보이는데 뭐 그런 거 왜 믿어? 너 미쳤어? 이렇게 얘기할지라도 우리는 전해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셨으니까. 그리고 저 민주가 그렇게 얘기했을지언정 저 민주, 민주 마음에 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신가? 어, 이번에 정말 교회 가봐야 되나? 이런 마음을 주시는 분은 누구? 성령 하나님. 우리는 먼저 옆에 있는 친구, 안 믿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 그 우리가 구원의 복을 받았으면은 이번에 우리 뭐야 그저께 엄청 울면서 기도했죠. 같이. 어? 안 운 친구들도 있지만, 그리고 아우 쟤 왜, 왜 기도하면서 갑자기 왜 울어? 아우 쟤 이해가 안 가네. 이런 친구들, 이런 생각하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기도하는데 왜 눈물 흘려요? 이런 친구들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그런데 그 친구가 미쳐서 눈물 흘린 게 아니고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을 허락하셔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만지셨기 때문에 눈물이 나는 거거든.
그렇잖아. 우리가 그냥 눈, 눈 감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눈물 흘리면 이상하잖아. 근데 내가 기도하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만지시는 거야. 내가 아팠었던 걸 떠오르게 하시고 그걸 가지고 기도하게 하시는 거야. 눈물이 나 안 나. 아프, 아프지. 아픈 부분을 내놓고 내가 하나님 앞에 수술대에 올라가서 치료받는데 왜 안 아프겠어? 아파. 하지만 하나님께서 치료하셨기 때문에 온전해질 수 있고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셨기 때문에 상처가 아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좋은 뭐라 그랬어요? 우리 전도사님이 의사라고 했죠. 마음을 치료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안 계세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이 좋은 의사를 나 혼자만, 우리 친구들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안 믿는 친구들에게도 전해야 된다라는 거 친구들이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은 그 친구들에게 복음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친구가 없다라는 것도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 친구 앞에는 믿는 친구가 나밖에 없단 말이야. 만약에 그 친구 안 믿는 친구가 있는데 안 믿는 친구의 친구들은 다, 다 안 믿는 친구들이야. 그런데 그 수많은 친구들 중에 나 혼자만 부곡교회를 다녀. 나 혼자만 교회 다니는 친구야. 그러면 이 친구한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어? 나밖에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이 입술을 열어서 친구야 교회 가자, 친구야 도와줄게, 친구야 우린 하나, 이렇게 예수님 사랑 나눠줄래요 찬양하는 것처럼 이 가사처럼 친구야 교회 가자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해요. 무슨 복이라고 그랬어? 그게? 구원의 복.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자, 믿음. 전도사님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믿음은 우리가 가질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누가 주셔야 돼? 성령 하나님. 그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기억해요. 성령 하나님. 예수님이 돌아가, 아니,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 이제 가셨네. 어떡하지? 근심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하나님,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 나는 올라가지만 너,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마음에 성령 하나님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늘 느끼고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열 수 있고 이 모든 거 내가 말씀을 모세가 홍해를 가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거, 내 날 위해 돌아가셨던 것, 진짜 이 성경책에 있는 그 글귀 하나하나가 믿어질 수 있는 거, 이걸 깨달을 수 있는 거는 오직 하나님, 이 성령 하나님 외에는 우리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전도사님은 이거를 말씀으로 가르치고 하지만 이 말씀이 마음에 깨뜨려져 가지고 친구들이 부서지고 영혼이 깨지고 하나님 바라보게 하는 거는 성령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알았, 알았죠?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된다? 맨 처음에 와서 예배 시간에 와서도 성령 하나님 오늘도 내 예배 시간, 우리 예배 시간에 함께 하셔서 내 마음이 깨지게 하시고 하나님 바라보게 해주세요. 다른 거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돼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은 누가 준다고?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모든 것이 가능하고 이 믿음 또한 은혜의 선물, 성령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믿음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복을 받을 수 있는데, 믿기만 하면은 구원의 복을 받을 수 있어. 근데 믿기만 하면이라는 말 잘 생각해야 돼. 믿기만 한다는 건 뭐예요? 믿음. 믿음은 무엇이랑 함께 가요? 나의 나의 뭐, 뭐랑 같이 가? 나의 뭐랑 같이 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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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 때까지 안 끝날 거야. 이거 다 끝났는데 지금 맞춰봐. 한번 맞춰봐. 아이, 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증, 것의 증거이니. 또 믿음은 뭐라 그랬어? 우리 우리 저기 있잖아. 주제 선포 할 때 뭐랑 같이 가라 그랬어? 성령의 아, 성령의 열매를 했잖아요. 다시 말씀을 실천하자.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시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러면 뭐 하라고? 듣기만 하지 말고
행하는 자.
어? 행하는, 실천하는 자. 내가 말씀을 실천해야 할 때, 내가 말씀을 실천할 때, 나 이 말씀 잘 알지 못하고 하지만 그냥 하나님께서 할 말씀하셨으니까 그냥 전할게요. 아, 예수님 믿자. 그냥 교회 가자. 야, 이렇게 장난으로 던진 말이라도, 하나님, 내가 진짜 하나님 정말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하나님께 순종할게요. 오늘 하루만큼은 내가 욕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욕하지 않고 한번 해봤더니 진짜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감동하셔가지고 내 입술로 계속 찬양하게 하시고 내 입술로 계속 기도가 나오게 하시는 거. 이거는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친구들, 구원의 복을 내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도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고 우리를 이곳에 모이게 하신 이유예요.
아멘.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구원의 복을 나누는 귀한 주의 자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